야, 근데 생각보다
똥 매려.
아니 이거 뭔 경우야. 촬영하다가 똥 마렵다고 카메라를 던져주고 가는.
오케이.
추워 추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추워요. 너무 추워요. 어우 야, 나도 닫아야겠다. 어우 추워. 아, 여러분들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지금 영하 8도입니다. 영하 8도. 영하 8도면은 체감 온도가 몇이야? 아무리 추워도 정말 영하 8도라도 할 건 해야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내용은 골프 살리기. 대한민국에서 단 3대 출고한 빨간색 오리지널 골프 쿠페. 쿠페가 아닌 모델 같은 경우는 많이 출고됐는데 단 3대입니다. 이 차량은 빨강색. 그래서 더 살려야 돼요. 자, 지난번에 이제 휠 복원 깔끔하게 마쳤고요. 그리고 지금 부품이 어마어마하게 와 있어요. 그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실내 클리닝이랑 이제 싹 했을 때 이제 장착을 하는 거고, 오늘은 이제 차량 썬팅입니다. 썬팅. 추워. 감독님 움직여. 그거 바라보고만 있으면 어떡해. 움직여야지 지금. 자, 보세요. 감독님 이거 무슨 색깔이에요?
보라색이요.
네, 보라색. 보라색은 뭐죠?
죽은 거요.
네, 역시 이제 서당계 3년이면은 풍어를 읊는다고 우리 감독님이 딱 썬팅만 봐도 알잖아요. 이거 완전 죽었어요. 이거는 컬러가 제 기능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보라색이 돼버렸다. 보라색. 완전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오늘 정말 예쁘게 또 우리 빨갱이 만들어 줘야죠. 자, 날이 너무 춥거든요. 날이 너무 추우니까 빨리 차량 집어넣고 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 들어가 가지고 오늘 무슨 어떤 컬러로 작업을 할지 우리 실장님이랑 이야기 나눠보는 걸로 하고요. 우리 빨리 들어갑시다. 감독님 들어가시죠. 오, 추워. 그래도 여기는 살 것 같다. 이런 촬영 너무 좋아. 이렇게 따뜻한 실내에서. 아, 너무 행복하다. 실장님, 우리 빨리 가시죠. 오늘 날도 추운데. 아니,
안녕하십니까. 저도 잠바를 입고 있습니다.
실장님, 이거 뭐 실내에서 이렇게
아, 가만히 있으면 추워요. <laughs> 움직여야지.
자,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올해도 건강하시고.
<laughs> 예.
자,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실장님, 이게 보시기에는 굉장히 후져 보여도 이게 대한민국에 단 세대 출시된 오리지널 빨강, 남들은 이제 이 차량을 뭐로 복원을 하느냐라고 이야기하지만 대한민국 단 세대 <laughs> 출시됐다라는.
좋게 얘기하면 희소성이 있는 거고, 좀 안 좋게 얘기하면은 찾는 사람이 없었던 비인기 차종이다.
<laughs>
<laughs>
실장님 이렇게 또 팩폭을.
저도 이 영상을 처음에 보고, 오, 3도.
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실장님과 예약을 잡은 순간부터 이제 고민을 했어요.
네.
어떤 컬러로 가야 되느냐. 블랙으로 환하게 잘 보이는 거. 정말 최대한 잘 보이는.
이건 가장 연한 농도인 50% 농도.
네네.
거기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면 어떨까 합니다.
그것도 탁월한 선택.
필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50% 농도면
네. 노안이라 이게 보시면은 감독님, 일단 전면은 틴팅이 없어요. 그리고 후면도 봐봐, 없지?
<clears throat> 없네.
아, 있네. 있는데 다 죽었네.
이렇게 보면 있는데
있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보라빛도 안 나네. <laughs>
오래됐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면 차 나이만큼, 차의 나이만큼 같이 나이를 먹었다.
네. 차 나이만큼 먹었다 그러면은 와, 근 20년 됐다라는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너무 심각한 것 같아.
운전하는 재미가 되게 좋겠다.
네.
운전하는 재미가 상당히 좋겠어요.
운전하는 재미는 정말 최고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베렌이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
네네.
베렌이 2021년식이거든요.
네.
2021년식 베렌과 달리는 걸로 보면 손색이 없어. 얘가 훨씬 더 진짜 안정감 있게 나가. 베렌은 상당히 가볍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아, 차가 정말 명차다.
restore가 끝나면 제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아, 안 팔 거예요. <laughs> 정마담 3대 거짓말 중에 하나. 안 팔 거예요.
1년 이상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오래 탈 거예요.
<laughs> 오래 탈 거예요.
<laughs> 그 실장님, 이거 전면에 썬팅 돼 있는 거예요?
틴팅이 되어 있네요.
아, 틴팅 되어 있어요?
네, 되어 있습니다.
오, 나 안 되어 있는 줄 알았어.
전면을 농도를 조금 연한 걸로 차후에 시공을 하셨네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왜 후면은 안 했을까? 하여튼 예쁘게 좀 만들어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깔끔하게, 최대한 빠르게.
네.
근데 빠르게 여도 항상 저희는 항상 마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제 제가 집에 늦게 들어가고 싶어서 그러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하여튼 뭐 오늘도 집에 갈 때는 정말 환하게, 정말 온 세상이 환한 상태로 집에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래? 아스케키 탈거했어요. 문짝 탈거한 겁니다. <laughs> 유치해. 아스케키래. <laughs> 문짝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뭐를 탈거해야 돼요?
네. 탈거를 하고 작업하는 게,
아, 뒤에 트렁크도?
네, 이 보시면 이 안쪽까지 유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유리가 안쪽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아니, 이거는 뭐 문짝 두 개밖에 없어서 더 편할 줄 알았더니.
아니, 나이가 있으니까.
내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야, 지금까지 작업하면서 트렁크 커버까지 탈거하는 경우는 처음이네 또. 야, 오늘도 저의 꿈이 깨지는군요. 오늘 6시 전 퇴근이라고 생각했는데.
집에 일찍 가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그 뭐 저랑 촬영 있다고 말씀하시고 뭐 혹시 외박하고 그러시는 건 아니시죠?
아, 이 외박을 하면 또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야, 유리가 여기 안까지 들어갔네.
지금 보시면 지금 기존 썬팅도 여기 보면 이제 검은색 도트 안쪽 여기서 이제 깊게까지 다 안 덮고,
예. 그러면 이거는 커버를 안 떼고 작업을 했던 거네요.
네, 그렇죠.
그죠? 우리는 지금 이거 커버를 뗐으니까 이 안쪽까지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되겠네.
네, 안쪽까지 다 덮을 요량으로 지금 탈거를 했습니다.
야, 근데 생각보다
똥매력.
아니 이거 뭔 경우야. 촬영하다가 똥 마렵다고 카메라를 던져주고 가는, 아, 이런 경우는 정말. 그러면은 실장님 요거 마스킹 끝나면 이제 제거.
네. 네, 이제 제거 작업 들어가야죠. 아, 근데 막간을 이용해서 이번에도 이제 국산차 재시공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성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드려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 요런 거 이제 이런 상투적인 멘트는 이게 이제 편집 과정에서 잘립니다.
아, 네.
<laughs> 마이크 잘 봐. 어? 원래 이 전 영상이 W222 S클래스 그 썬팅 영상이었는데 그게 오디오가 다 날라가가지고 아예 사용을 못 해가지고 영상이 하나 죽었습니다. 아, 영상이 잘 나와요?
네, 누가 봐도 보라색이네 이건.
보라색인 거? 그냥 이건 알차게 쓴 게 아니라 너무했다. 그 정도? 잠깐 만졌다고
네. <laughs>
이 필름 벗겨지는 거 봐. 와, 이거 보여요 이거? 잠깐 만졌다고 이 필름 봐봐. 여러분들 이게 호흡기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 썬팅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해칠 수가 있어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해주세요. 이렇게 저렴하게 할 때. 아, 이벤트 이제 안 하는구나. 3월 달까지는 이벤트 없다라고.
네. 지금 기존에 이제 국산차 이벤트 하면서 이제 예약분들이 3월까지 지금 예약이 잡혀 있어서 계획을 또 잡아볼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은 거 한번 준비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탈거했습니다. 다 탈거했고 아직 본딩 제거는 안 하셨네요.
네, 지금
아직도 본딩 제거가 안 됐으면 지금 4시인데
11시?
야간 근무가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
12시?
자, 제거한 필름이 요거죠.
네.
이거는 뭐예요?
여기 아마 최초에 이제 썬팅 시공을 했던 그 필름.
야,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 PPF인데? <laughs> 투명. 야, 그럼 요거 한번 찍어볼까요?
네.
자, 일단 <laughs> 후면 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후면 거. 열선 부분.
네, 농도가 이제 86%니까 그냥 없다고 봐야죠.
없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다음에 이제 자외선 차단율은 이제 37%, IR 차단율, 그러니까 열 차단율이 이제 7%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오. 야. 그럼 아예 뭐 없다라는 얘기네. 자, 이제 측면 한번 볼게요.
네.
자, 농도는 14%, UVR, 자외선은 그나마 좀 차단이 되는데, 야, 열 차단율이 7.4. 아예 쓸 수가 없는 그런 필름이고요.
이 제품이 이제 작업된 필름. 저희 브랜드 중에서는 이제 중간 등급인 블랙8 제품이고요. 농도는 이제 50% 농도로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농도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가 있기 때문에 48% 나오고요.
야,
자외선 차단율은 99.9%, 그다음에 이제 IR 차단율은 88.3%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야, 열 차단율이 88%. 이거보다 더 연해 보이는데 자외선이고 열 차단이고 거의 지금 10배의 수준에 가까운 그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필름이 이제 골프에 들어가게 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와, 새 차 됐다, 새 차.
<laughs> 야, 진짜 잘 어울린다. 이야, 여러분, 썬팅이 이렇습니다. 와, 썬팅 하나 해놨다고 차가 오래된 차에서 완전 신형 돼버리네. 오, 잘 보여, 잘 보여. 역시 뭐 시인성 하나는 와, 이래 이 맛에 썬팅한다 진짜. 와, 이게 여러분들 50%입니다. 50%. 50%인데도 프라이버시 보호가 잘 되죠. 이제 전체 다 되면 보여드릴게요. 측면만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야, 이렇게만 딱 봐도 와, 이거 지금 마스킹 없애면은 아, 그냥 차 타고 싶은 마음이 그냥 생기는 거지. 아, <laughs> 나 보여? 야, 나는 엄청 잘 보이는데.
아, 그래?
틴팅을 마쳤는데요. 제가 지금 차 안에 잠깐 시인성을 확인을 해보려 들어갔는데, 야, 요게 단점이 있네. 유리가 깨끗해지니까 내 차 유리가 이렇게 더러운지 처음 알았네. 아우, 너무 깨끗해도 문제야. 자, 우리 실장님 모시고 오늘 작업에 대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실장님. 아이고, 그냥 우리 실장님 얼굴 좀 보여. <laughs> 얼굴이. 야, 클로즈업 하지 마. 클로즈업 하지 마. 큰일 나겠어. 아유, 저는 굉장히 빨리 끝날 줄 알았거든요. 이야, 컬러는 정말 초이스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새 차 같은 느낌? 뭔가 진짜 어떻습니까? 감독님 한마디 해주세요. 어때요?
이뻐요. 마티즈 같지 않아요.
뭐라는 거예요? 마티즈 같다라는 거예요? 마티즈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같지 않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제 사람 참 말 희한하게 하네, 발음이. <laughs> 그런 소리 하지 마. 이제 너무 세련돼졌잖아. 이제는 어디 끌고 가도 어깨 피면서 내릴 수 있을 정도로.
딱 처음에 봤을 땐 아이고 좀 오래됐네?
네. 네. 네.
이런 느낌. 근데 지금은
그 이제 굉장히 좋게 순화시켜 주신 거고, 솔직히 딱 봤을 때 아우, 썩차.
예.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오래됐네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지금 이제 썬팅을 다시 하고 나니까 뭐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가 부드러워진 느낌.
<laughs> 네네. 네.
네, 그렇게.
좀 관리하는 차 같죠.
네.
정말 오늘 기분 좋습니다. 오늘 이 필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 제품은 저희 세 개 라인업 중에 중간 등급인 IR 차단율 80%, 평균 80%로 나오는 블랙8 제품의 농도는 50% 농도로 전면, 측후면 동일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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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다 50%.
네, 그렇습니다.
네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애니가드는 시인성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다.
네. <laughs>
엊그저께 제가 문자를 받았어요. 삼성화재에서.
10년 이상 무사고 축하드린다고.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 네네.
<laughs>
여러분들 <laughs> 이게 축하받을 일이야. <laughs> 여러분들 안전 운전하는 데는 굉장히 필수적인 부분이고요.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중간에 이렇게 그 약간 실장님 도와드리는 척 하면서 이게 필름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정말 잠깐 잡고 있었는데도 이 뭐라 그러죠?
SR 코팅 면이라고 하죠.
네.
실내 이제 필름을 붙였을 때 실내에 노출되는 부분, 그쪽을 이제 SR 코팅 면이라고 하죠.
네네. 이제 그 부분이 오래되면 이제 좀 부스러지고 떨어지고 하면서 이게 호흡기로, 예.
그렇죠. 네. 잘게 잘게 깨지면서 아주 미세하게 깨지면 이제 호흡을 할 때 호흡기로 이제 들어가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부남이신 분들한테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약간 반짝이 같은, 어떤 여자를 만났냐?
왜 반짝이에요?
이 반짝이를 여기다 묻히고 다니냐?
네. 네.
그러더라고.
네.
예.
그렇죠.
예, 그런 오해를 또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틴팅 오래됐으면은 본인의 안전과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빨리 이렇게 애니가드에 오셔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애니가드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예약이 안 될 정도인데, 아, 3월 달에 이제 이벤트가 종료가 되니까, 예, 3월 이후에 이제 많은 분들에게 또 좋은 이벤트로, 네.
이제 종료가 되죠. 네. 네, 그때 뭐 추진을 한번 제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게 아시고 3월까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열심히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를 안 붙였네요. 아, 이걸 붙여야 끝납니다. 자, 붙이러 가시죠. 아, 요거 우리 실장님은 다 생각이 있으셔. 야, 요걸 또 어떻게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제가 또 우리 애니가드의 홍보대사로서 잘 붙여줘야죠. 오케이. 야, 깔끔하다. 자주 붙이니까 아주 그냥 이게 봐봐. 1mm의 오차도 없어. 이거 봐봐. 아, 잘 붙였다.
진짜 잘 붙였네요.
아, 잘 붙였다. 아, 이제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타겠습니다. 아. 자, 가겠습니다.
잘 보여?